반갑습니다. 여기는 알라 세탁소입니다. 저희 세탁소는 여러분들 옷장에 박혀있는 옷들이나 신발들로 리폼을 하는 곳입니다. 오늘은 여자친구 옷장에 처박혀있던 청바지를 가지고 왔는데요. 워싱도 안 이쁘고 기장도 애매하고 밑단도 마음에 안 들고 밋밋해서 잘 안 입는다고 합니다. 요즘 또 레트로 감성이 굉장히 유행이잖아요. 그래서 80년대 투팍 같은 래퍼들이 자주 착용하던 반다나를 가지고 리폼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한번 함께 가보실까요? Let's go!
일단 밑단 커팅부터 하겠습니다. 좋은 가위를 쓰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저처럼 후진 가위를 쓰니까 울퉁불퉁 잘리더라고요. 저는 반다나를 왼쪽 허벅지 부근에 재봉을 할 겁니다. 앞쪽으로 배치를 하고 살짝 위쪽으로 달아서 다리가 조금이라도 길어 보이는 효과를 내도록 하겠습니다. 이제 반다나를 잘라 보겠습니다. 1, 2cm 정도 조금 여유있게 잘라야 재봉할 때 편합니다. 저는 진짜 대충 잘랐어요. 어차피 안 보이게 넣어서 재봉을 하기 때문에 마구 잘라줬습니다. 한번 쓱 다려주면 재봉할 때 아주 편하겠죠? 인터넷에서 7,000원 주고 산 장난감 재봉기입니다. 오늘 처음 써보는데요. 꽤나 잘 되는 것 같습니다. 바느질이 의외로 어렵지 않더라고요. 네 방향 모두 바느질을 하시면 완성입니다.
오늘 이렇게 청바지를 리폼을 해보았는데요. 굉장히 힙스럽게 나온 것 같아서 개인적으로 굉장히 만족스럽습니다. 여러분들도 한번 시도해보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고요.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꼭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. 그러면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!